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개를 이용해서 모빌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자, 키트 안에 있는 내용물 먼저 살펴볼게요. 열어보시면, 그리고 낚싯줄, 그리고 총 40개의 투명한 자개가 봉투 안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봉투 안쪽에 쇠걸이가 같이 있을 텐데요. 이 쇠걸이는 낚싯줄을 연결해서 어떤 공간이든 걸 수 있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총 이렇게 4가지의 준비물이 봉투 안에 담겨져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자개를 이용한 모빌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자, 자개로 만드는 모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준비해 주셔야 되는 준비물이 있어요. 자, 옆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매직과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매직은 어떤 용도로 활용할 거냐면요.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는 자개는 모두 투명한 색깔이에요. 하얀 색깔이죠. 자, 만져보면 느낌이 조금 다른데요. 이쪽은 맨들맨들, 그리고 이쪽은 자개 같이 거칠거칠해요. 그러면 느낌이 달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을 매직으로 맨질맨질한 면에다가 컬러 칠하면 이런 식으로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럼 선생님은 이렇게 총 4가지의 컬러를 칠해봤어요. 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매직을 이용해서 컬러를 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자개를 활용한 모빌 만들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먼저 진행하실 작업은요. 나눠져 있는 자개를 가지고 길이감을 측정해보는 작업이 중요하거든요. 자, 어떤 방식으로 만들기 전에 어떤 길이감으로 자개 모빌을 만들 건지 미리 측정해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선생님은 지금 컬러감을 이쪽에 있는 건 길게 떨어지는 건 7개, 그리고 짧게 떨어지는 건 5개로 배열을 했어요. 이 개수는 여러분들이 똑같이 저는 전부 다 7개를 할게요, 아니면 10개를 할게요 해도 상관없어요. 나눠드린 자개 수만큼 여러분들이 골고루 배열을 하시면 됩니다. 컬러가 4개가 있어서 선생님은 4줄로 7줄, 5줄 이렇게 해서 지금 작업을 할 거거든요. 미리 배열을 해보고 지금부터 낚싯줄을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낚싯줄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선생님 검정색 실을 준비했어요. 이 검정색 실로 묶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요즘의 사회적 거리를 위해서 팔을 양팔 벌려 볼까요? 낚싯줄을 잡고 양팔을 벌려서, 자, 여기 끝까지 왔어요. 이 끝까지 오면 자르시면 돼요. 엄청 길죠? 이 상태로 작업을 하실 건데요. 낚싯줄은 여유가 있으니까 처음부터 좀 길게 잡고 작업을 하면서 길면 나중에 잘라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낚싯줄을 활 자세로 처음부터 끝까지 쭉 양팔 벌려서 낚싯줄을 자르시고 그리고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어떻게 묶는지가 중요한데요. 모빌은 제일 밑에 있는 조각부터 먼저 묶어서 올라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먼저 껴볼게요. 구멍에다가 구멍이 지금 총 2개가 보이시죠? 위에 있는 구멍을 해주시고요. 묶은 다음에 다시 잘라내면 되니까 처음에 묶으실 때 좀 여유를 가지시고 묶어주세요. 자, 일반 매듭, 우리 신발끈 묶듯이 그냥 일반 매듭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자, 묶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묶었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짧은 끈을 통과시켜서 한 번 더 매듭을 만들어 볼게요. 자, 매듭 나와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네, 매듭 통과시켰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총 3번을 묶어줄게요. 지금 이건 실이라서 훨씬 더 잘 묶이는데요. 낚싯줄은 탄성이 좋기 때문에 묶을 때 단단하게 총 3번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도 마찬가지로 3번을 묶을게요. 일반 매듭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번을 묶었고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짧게 시작했던 매듭의 끝을 한 0.34mm 정도로 잘라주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는 작업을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아까 배열되어 있던 첫 번째는 하얀색이었고 두 번째가 컬러감이 들어가 있는 색깔이었잖아요. 자, 이걸 보시면 이쪽에는 선생님이 색깔을 칠해서 조금 더 진하고요. 이쪽은 컬러를 칠하지 않아서 조금 더 연한 색이에요. 그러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컬러색이 있는 바깥쪽에서 밑으로 들어올 거고요. 아, 하나의 팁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작업하기 좋게 집에 있는 바늘이 있으면 바늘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바깥쪽에서, 거꾸로죠? 바깥쪽에서 위로 올라가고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바닥에다 두고 내가 만들고 싶은 길이감을 잡아보는 게 중요해요. 자, 이 정도로 짧게 할까? 아니면 더 길게 해서 모빌 전체를 길게 할 건지에 따라서 조금씩 작업이 달라지거든요. 선생님은 자를 가지고 왔는데요. 3cm 정도로 간격을 잡아볼게요. 그러면 좀 짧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끈이 묶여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한번 감싸주시는 거예요. 보이세요? 이렇게 한번 감싸줘서 구멍이 생겼죠? 이 구멍이 생긴 상태에 이 구멍에 다시 한번 실을 연결합니다. 실을 통과시켜주세요. 어이구. 자, 이제 두 번째 거 바늘을 이용해서 끈을 끼고요. 자, 이 상태에서 길이감을 한번 보는 거예요. 저는 2cm 정도로 할 거라서 자, 길이감을 잡고 끈을 밑에서 잡아주면서 작업을 하시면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구멍으로 한 번 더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한번 보이세요? 한번 꼬여졌죠? 이 상태에서 가운데에 한 번 더 끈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한 번 매듭이 생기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 구멍에 다시 한 번 더 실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총 두 번이 묶여지거든요. 조금 더 단단하게 유지가 될 거예요. 자, 같은 작업을 반복합니다. 자, 밑에서 위로 올라오고요. 다시 자개와 자개 사이의 거리를 한번 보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끈을 잡고요. 구멍으로 한 번 더, 그리고 구멍이 만들어진 원에 실을 한 번 더 집어넣고 한 번 묶고 다시 한번 집어넣어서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동일한 작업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끈이 전부 다 묶인 게 아니기 때문에 길이감은 끈을 조절하시면서 만들어 가시면 돼요. 자, 얼추 맞죠? 자, 지금부터 계속 동일한 작업입니다. 이렇게 자개 모빌 줄이 총 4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4줄이 완성이 됐고요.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라탄 고리를 묶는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할 건데요. 이 라탄 고리를 어디든 걸 수 있는 걸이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총 4군데에 동일하게 낚싯줄을 묶어서 묶어줄 건데요. 길이는 어디에 걸 건지 잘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은 그러면 50cm로 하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낚싯줄을 50cm로 총 4줄을 먼저 잘라주시면 돼요. 자, 50cm를 잡고 총 4줄을 잡아줄게요. 3줄, 그리고 네 번째 줄까지. 네, 네 번째 줄까지 잘라주고 나면 라탄 고리에다가 지금부터 끈을 묶을 건데요. 맨 위쪽을 먼저 위쪽을 한번 다 묶어줄게요. 자, 손가락 집어넣어서 한번 매듭을 지어줄게요. 4개의 줄을 전부 다 묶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자, 묶은 상태에서 네 귀퉁이의 낚싯줄을 한 번씩 다 묶어주시면 돼요. 낚싯줄 묶으실 땐 어떤 방식이어도 상관없어요. 풀리지만 않으면 되니까 밑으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와서 자, 일반 매듭으로 총 3번씩 묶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그리고 다음 줄을 찾아서 다시 밑에서 위로 올라와서 일반 매듭으로 총 3번. 한 번, 두 번, 세 번. 다른 줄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3번씩 묶어주세요.
네, 이렇게 세 번을 묶어주고 나면 라탄 걸이가 완성이 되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수평이 잘 맞지 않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수평이 잘 맞지 않거든요. 아까 묶었던 끈을 조절하면서 수평을 맞춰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평을 끈을 바닥에다가 내려주시고 끈을 밑에서부터 잡고 올라와 주시면 돼요. 그러면 균형을 맞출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중간에다가 한 번 더 묶어볼게요. 네, 이렇게 고리를 만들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묶으면서 남게 된 이런 끝 매듭들이 있거든요. 끈줄 잘 보이세요? 네, 이런 낚싯줄들을 정리해주는 작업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자개 모빌 만들 때 맨 마지막에 매듭들을 0.34mm 정도 남겨놓고 잘랐던 것처럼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근데 너무 바짝 자르면 매듭이 풀리니까 신경 써서 잘라주시면 돼요. 네. 다 잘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만들었던 매듭들을 같은 구멍에다가 총 4군데에다가 여러분들도 묶어주시면 돼요. 묶는 건 똑같이 일반 매듭으로 묶으시면 되고요. 묶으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점은 이 모빌의 높이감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낚싯줄이 길게 있어서 이 낚싯줄 전체를 활용할 건지, 그러면 길게 매듭이, 자개 모빌이 만들어지겠죠? 얼마나 어떤 길이와 감으로 할 건지 본인이 선택해서 작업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 4개를 4 귀퉁이에 묶어주시면 됩니다. 총 3번을 묶을게요. 낚싯줄마다 잡히는 느낌이나 탄성이 달라서 맞춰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길이감을 맞춰서, 길이감을 맞추실 때 매듭이 만들어지는 것까지 생각해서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보시면 이쪽에 지금 총 7개짜리가 모빌이 만들어졌으면 이쪽 건너편 반대편에 있는 쪽에 묶어주셔야 돼요. 동일한 무게감이어야 모빌이 조금 더 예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총 3번을 묶어줄게요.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 들리세요? 네, 이런 느낌으로 양쪽으로 두 개를 묶어줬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작은 것들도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총 4군데의 모빌을 만들었고요. 위에 묶는 끈은 기본적으로 나가 있는 낚싯줄이 아니라 막끈이라든지 다른 색끈을 이용하셔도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 선생님은 색깔을 하나씩 집어 넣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매직으로 다른 컬러도 칠하시면 훨씬 더 예쁜 자개 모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